깼나 보네.
당신은...
천사. 여기가 어딘지 말 안 해도 알고 있겠지? 너는?
네. 대충은.
지금 그거 안도의 한숨? 그럴 때가 아닐 텐데. 널 심판할 시간이거든. 내가.
예? 이게 설마 총?
빙고. 네가 지은 죄에 대한 나의 벌이야.
죄? 죄라뇨. 오히려 피해자라면 피해자죠. 살면서 죄진 적 없어요. 왕따도 당했고 집안 사정도 안 좋았고 피해를 본 적은 있어도 준 적은 없다고요.
시끄러워. 총알이나 줘, 네 주머니에.
네?
총알은 내가 만드는 게 아니야.